이곳에 오셔서 이곳에 앉으소서. 이곳에서 드리는 예배를 받으소서. 주님의 이름이, 주님의 이름만이, 오직 주의 이름만 이곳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진리 등대 길이 길이 빛나니 우리들도 등대 되어 주의 사랑 비추세. 우리 작은 불을 켜서 험한 바다 비추세. 물에 빠져 헤매느니 건져내어 살리세.
죄의 밤은 깊어가고 성난 물결 설렌다. 어디 불빛 없는가고 찾는 물이 많구나.
우리 작은 불을 켜서 험한 바다 비추세. 물에 빠져 헤매느니 건져내어 살리세. 너의 등불 돋우어라. 거친 바다 비춰라. 빛을 찾아 헤매느니 생명선에 건져라. 우리 작은 불을 켜서 험한 바다 비추세. 물에 빠져 헤매느니 건져내어 살리세.
명지대학교 배움의교회 새벽 묵상의 시간에 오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성경 말씀을 읽어드립니다. 이사야서 6장 6절에서 13절까지 말씀 봉독해드립니다. 그때의 스랍들 가운데에 하나가 제단에서 타고 있는 숯을 부짓개로 집어 손에 들고 나에게 날아와서 그것을 나의 입에 대며 말하였다. 이것이 너의 입술에 닿았으니 너의 악은 사라지고 너의 죄는 사해졌다. 그때 나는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음성을 들었다. 내가 누구를 보낼까? 누가 우리를 대신하여 갈 것인가? 내가 아뢰었다. 제가 여기에 있습니다. 저를 보내어 주십시오. 그러자 주님께서 말씀하셨다. 너는 가서 이 백성에게 너희가 듣기는 늘 들어라. 그러나 깨닫지는 못한다. 너희가 보기는 늘 보아라. 그러나 알지는 못한다 하고 일러라. 너는 이 백성의 마음을 둔하게 하여라. 그 귀가 막히고 그 눈이 감기게 하여라. 그리하여 그들이 볼 수 없고 들을 수 없고 또 마음으로 깨달을 수 없게 하여라. 그들이 보고 듣고 깨달았다가는 내게로 돌이켜서 고침을 받게 될까 걱정이다. 그때에 내가 여쭈었다. 주님, 언제까지 그렇게 하실 것입니까? 그러자 주님께서 대답하셨다. 성읍들이 황폐하여 주민이 없어질 때까지, 사람이 없어서 집마다 빈집이 될 때까지, 밭마다 모두 황무지가 될 때까지, 나 주가 사람들을 먼 나라로 흩어서 이곳 땅이 온통 버려질 때까지 그렇게 하겠다. 주민의 10분의 1이 아직 그곳에 남는다 해도 그들도 다 불에 타 죽을 것이다. 그러나 밤나무나 상수리 나무가 잘릴 때에 그루터기는 남듯이 거룩한 씨는 남아서 그 땅에서 그루터기가 될 것이다. 아멘. 오늘 이 새벽에 우리가 잠시 이사야서의 말씀을 묵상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은 잘 알려진 말씀인데요. 아마 이게 찬양에도 있는 그런 말씀이기도 하고, 특별히 어떤 사명을 이제 받은 분들을 위한 그런 사명을 받은 분들에게 이렇게 잘 주어지는 그 말씀이기도 합니다. 오늘 본문은 이사야 선지자가 또 사명을 받고 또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을 또 무엇을 전해야 하는지를 이렇게 잘 안내하고 있는데요. 사실 쉬운 말씀은 아닌 것 같습니다. 일단은 이사야가 천사로부터 그 입술에 그 숯을 대고 그 입술이 이제 정결케 되어지고 또 이제 사함을 받고 죄사함을 받고 사명자로서 이제 서게 되어지는데요. 그 이후에 하늘에서 또 하나님께서 이사야에게 무엇을 전해야 하는지 이렇게 잘 안내하고 있습니다. 사명자라고 해가지고 자기 마음에 있는 이야기들, 또 자기 생각, 자기 뜻만 이야기해서는 안 되겠지요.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정확한 말씀을 전달해야 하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이제 사명자들의 더 나아가 선지자들의 어떤 그 사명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사야 선지자가 무엇을 백성들에게 전달해야 하는지를 이렇게 아주 분명하게 말씀해 주었는데요. 그 말씀이 좀 심상치가 않습니다. 선지자들이 백성들에게 나아가서 참 어려운 상황들 가운데에 또 위로하고 또 새 힘을 줘야 될 터인데에 하나님께서 이사야에게 부탁한 말씀은 그런 말씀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조금 저주에 가까운 말씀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이사야에게 준 말씀, 이런 말씀입니다. 너는 가서 이 백성에게 너희가 듣기는 늘 들어라. 그러나 깨닫지는 못한다. 그러니까 너에게 말씀이 주어지는 데에 너희는 그 말씀을 깨닫지 못할 것이다. 이런 굉장히 부정적인 말씀이 되어집니다. 또 보기는 보지만은 봐라. 그러나 알지는 못할 것이다. 이렇게 전하라. 이렇게 하여서 이들의 마음을 둔하게 하고 또 눈을 감기게 하라. 이런 것이 하나님의 메시지였습니다. 사명을 받은 이사야가 가만히 듣고 보니까는 조금 아닌 것 같아요. 그리고 왜 내가 이런 말씀을 전해야 됩니까? 하고 조금 이사야 선지자도 좀 의아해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사야가 조금 좀 의문이 들었는지 하나님께 조금 이제 질문을 합니다. 반문을 합니다. 그때 내가 여쭈었다. 주님, 언제까지 그렇게 하실 것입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보면은 이사야가 이렇게 말씀을 전하는 백성들을 향한 그런 부정적인 말씀을 하고 있는데에 언제까지 이렇게 하셔야 합니까? 이렇게 물었습니다. 주님의, 하나님의 생각을 아주 단호하시는데요. 언제까지? 성읍들이 황폐하고 주민들이 없어질 때까지, 그리고 사람이 없어서 집마다 빈집이 될 때까지, 밤마다 모두 황무지가 될 때까지 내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다. 다만 여지는 남겨두시죠. 그 유명한 말씀인데요. 그들이 다 불에 타 죽을 것이다. 그러나 밤나무가 상수리나무가 잘릴 때에 그루터기가 남듯이 거룩한 씨는 남아서 그 땅에서 그루터기가 될 것이다. 사실 이사야 선지자가 이렇게 사역했던 그 당시는 이제 이스라엘에 이제 아시리아가 침공해가지고 이스라엘이 특별히 이사야는 남유다에서 이제 활동을 했는데요. 이스라엘 지역이 아시리아의 어떤 침공을 통해서 굉장히 위험한 때에, 거의 패망을 경험하는 때에 이렇게 이사야 선지자가 활동을 했습니다. 아마도 이사야 선지자는 하나님의 엄중한 어떤 심판의 어떤 내용들을 이와 같은 말씀을 통해서 이렇게 경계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겠는데요. 사실 이 말씀은 좀 신학적으로 우리가 좀 멀리 바라보면서 많은 분들이 통전적인 시각이라고 하는데요. 좀 통전적으로 이 말씀을 좀 생각을 해 보아야 합니다. 이 말씀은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어서 구약에서뿐만이 아니라 이 이사야의 사명을 받은 말씀을 신약에서도 신약의 기자들이 많이 인용하고 있는데요. 일단 제일 먼저 예수님께서 이 이사야의 말씀을 인용을 하고 계십니다. 예수님께서 이제 마태복음 13장의 비유 가운데에 이 비유 말씀을 하시면서 제자들이 나와서 이 비유 말씀이 좀 굉장히 어렵습니다 하니까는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내가 왜 이 어려운 비유로 이야기하는지 안내를 이제 설명을 해 주시는데요. 그 가운데에 이 이사야의 예언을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13장 14절인데요. 이사야의 예언이 그들에게서 이루어지는 것이다. 내가 그들에게 비유로 말하는 이유는 그들이 보아도 보지 못하고 들어도 듣지도 못하고 깨닫지도 못하기 때문이다. 이사야의 예언이 그들에게서 이렇게 이루어지는 것이다.
하고 이 이사야의 말씀을 또 이하 그대로 인용을 하고 계십니다. 더 나아가서 이 말씀은 이제 여러 곳에서 인용이 되어지는데요. 특별히 사도 바울 선생님께서 이 말씀을 이제 인용을 이제 하고 계시는데요. 사도행전에서 한 두서너 차례 이 말씀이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한다, 보기는 보아도 또 알지 못한다, 이런 말씀이 계속 이어지다가 사도행전 28장에도 동일하게 이 말씀이 주어집니다. 사도 바울 선생님께서 이제 로마에 이르러서 복음의 말씀을 유대인들에게 전하는 데에 유대인들이 이 복음의 말씀을 잘 알아듣지 못합니다. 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는 복음의 은혜, 구원의 은혜에 대한 이 말씀을 유대인들이 듣고 또 이렇게 잘 못 알아듣고 또 쌈박질이 일어납니다. 그때에 이 사도 바울 선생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사도행전 28장 25절인데요. 그들이 이렇게 견해가 서로 엇갈린 채로 흩어질 때에 바울은 이런 말을 한마디 하였다. 성령께서 예언자 이사야를 통하여서 여러분의 조상에게 하신 말씀은 아주 적절합니다. 곧 이런 말씀입니다. 이 백성에게 가서 말하여라. 너희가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하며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한다. 이 백성의 마음이 무디어지고 귀가 먹고 눈이 감기어 있다. 이는 그들로 하여금 눈으로 보지 못하게 하고 귀로 듣지 못하게 하고 마음으로 깨닫지 못하게 하고 돌아서지 못하게 하여 내가 그들을 고쳐주지 않으려는 것이다. 예. 그러므로 여러분은 하나님의 이 구원의 소식이 이방 사람에게 전파되었음을 알아야 합니다. 그들이야말로 이것을 듣고 받아들일 것입니다. 오늘 이 아침에 잠시 우리 이사야 선지자의 말씀을 함께 좀 묵상을 해 보았는데요. 굉장히 귀중한 말씀이고요. 이 말씀이 우리가 구약과 신약을 바라보는 좋은 어떤 통전적인 시각을 우리에게 주고 있습니다. 무슨 말씀일까요? 이사야 선지자의 말씀은 이제 장차 이 복음의 말씀이 이제 어떻게 어떤 모양으로 전해지고 또 복음이 어떤 그 이스라엘의 역사에 영향력을 이제 미치게 될지, 복음으로 인하여서 이스라엘 역사가 어떻게 흘러갈지를 잘 안내하고 있습니다. 쉽게 이야기하자면은 복음이 전하여질 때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이제 구원의 역사를 이루실 때에 유대 민족들이 이것을 잘 알아듣지 못하겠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복음의 말씀이 유대 사람들이 이 복음의 말씀을 배척하자 이 복음이 이방인에게로 이제 흘러가게 되어집니다. 그것은 어떻게 보면은 복음 역사의 큰 방향성인데요.
우리 하나님께서는 이사야 선지자를 통하여서 벌써 이전부터 이런 말씀을 이렇게 예비하고 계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개인적으로 묵상하면서 은혜를 얻는 것도 중요하고요. 이런 말씀은 우리에게 좀 통전적인 어떤 넓은 시각을 이제 우리에게 보여주는데요. 이렇게 큰 구원의 역사 가운데에 또 우리에게 주어진 은혜를 생각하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제가 잠시 기도하고 오늘 묵상의 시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귀한 아침 시간을 주시고 말씀을 묵상하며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구원의 큰 역사를 함께 생각해 보게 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는 이방인인데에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셔서 이 복음이 이렇게 우리에게로 흘러왔습니다. 구원을 잘 깨달으며 그 구원에 감사하며 또 우리도 또 다른 많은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이 되어지도록 또 성도가 되어지도록 은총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에 배움의 교회를 세워주시고 우리 교회를 통하여서 영광 받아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의 가정 위에 함께하여 주시고 자녀와 또 그 기업과 일터 위에 주의 크신 은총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명지대학교의 모든 교육사업 위에도 한량없는 주의 은총 더하여 주시기를 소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님 내가 여기 있사오니 나를 보내소서. 나의 맘 나의 몸 주께 드리오니 주 받으옵소서. 주님 내가 여기 있사오니 나를 써 주소서. 가진 것 모두 다 주께 드리오니 주 받으옵소서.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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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주님 내가 여기 있사오니 나를 보내소서. 나의 맘 나의 몸 주께 드리오니 주 받으옵소서. 주님 내가 여기 있사오니 나를 써 주소서. 가진 것 모두 다 주께 드리오니 주 받으옵소서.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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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나를 받으옵소서.
나를 받으옵소서. 나를 받으옵소서.